나 먹어볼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전복이 있어. 전복.
와, 미쳤다. 너무 맛있다.
아, 보말이 뭐예요?
해초만 먹고 자라는 바닷고동이라.
<laughs> 공부를 미리 했네.
저기 써져 있어. 이것도 맛있어. 아, 국물 너무 맛있다. 난 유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유부가 제일 맛있어?
면보다. 너무 맛있다. 그만 먹어야 되는데. 음, 먹어봐.
와우.
맛있지?
뭐야? 칼이 안 돼.
맛있네.
맞죠?
하지만 이게 더 맛있어. 잘라주세요. 우리 오늘은 진짜 이것만 먹자. 디저트는. 크다. 이거 맛있네. 카야 때문에 이런 건 아니죠?
그런 그런 거 같아.
이거는 난 크림치즈 더 많은 거 먹어도 돼? 음, 마늘.
맛있네.
조금 아쉬워.
정말 달다. 말차 초코칩. 음, 말차 맛이 꽤나 진해요.
잘 먹겠습니다. 오, 그러네. 굉장히 땅콩이
먹어볼래?
안 돼. 왜 물어봤어? 안 될 거 왜 물어봐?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
아, 이거 싫어.
응.
그러니까 우도는 땅콩. 땅콩은 우도. 육육촌 도대체 어디서?
어머, 어머, 내가 흑돼지부터 먹어봐야겠어.
What is it?
Oh my god, this is 흑돼지 black pork pizza.
어, 진짜 맛있는데? 음, 치즈 양이 어마어마하다.
음. 음. 음.
So good. 진짜 맛있나요?
아, 흑돼지 진짜 맛있다.
오겹살이야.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왜 남기지? 아까 사람들.
그러니까.
짠. 마지막 밤이네.
이렇게 하니까 좀 슬프다.
음.
So good. It's crazy. 네, 아, 어디까지 나오고 있는 거야? 이런 집은 안 나오겠지?
나.
Oh my god. It's too big. Hey you, you are so small.
다 커. 다, 다 크다니까.
This is yours, this is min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진짜 다 크다.
완전히.
왜 자꾸 그래?
아, 중심이, 중심을 잃고.
중심을 잃고.
Sorry. 입안에 토핑 소스 흑돼지 왕 하고 들어올 때 진짜 맛있다.
음, 야채가 많이 들었어.
음. 새송이.
이런 피자는 이때에서 찾아보기 힘들 것 같아. 있나?
찾기 힘들 것 같아.
아니라니까.
찍먹해.
응.
찍먹도 잘하잖아.
응.
이러다 내일 흑돼지구이 먹는 거 아니야? 괜찮아? 천천히 먹어. 뻥.
빵이 맛있네.
어디 흘렸어? 옷에 흘렸어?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안 너무 밀가루만 먹었는데.
응.
이제 끊자. 잘 먹었어요. 마저 먹을게요.